자, 2025년 전기A 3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브릿지 회로가 평형이 되기 위한 RX와 출력전압 VO를 구하라고 했죠. 그러면은 1, 2, 3, 4인데 평형되려면은 1번 곱하기 4번이랑 2번 곱하기 3번이 같아야지 평형입니다. 그러면 3번의 합성저항 구해볼까요? R3라고 두면은 R3는 12, 6이랑 병렬했죠. 그러면은 얼마예요? 18분의 12 곱하기 6이니까 4옴이죠. 그럼 R3는 4옴이다. 이게 4옴. RX랑 15옴이랑 병렬하면 이거를 뭐 R2라고 둘까요? RX랑 15. 뭐 그냥 이대로 둘게요. 그러면은 R1이랑 R4죠. R1 곱하기 R4는 R2 곱하기 R3니까 R1이 4옴, 그 다음에 R4가 6옴, 그 다음에 R2가 RX 플러스 15분의 RX 곱하기 15 곱하기 4옴. 이렇게 이렇게 날라가죠. 그러면은 RX 플러스 15에다가 6은 RX 곱하기 15죠. 이렇게 하면은 90은 RX 곱하기 15 빼기 6RX. RX는 9RX는 95, RX는 9옴이 되게 됩니다. 10옴이죠, 10옴. RX는 10옴. 그 다음에 출력전압 VO를 구하라고 그랬죠. 그러면은 휘스톤 브릿지가 평형이라는 거는 왜 평형이냐? 전압 강하가 동일. 그러니까 여기 전압 강하랑 요 중간에 전압 V와 여기 중간에 V가 같다는 의미예요. 그럼 여기 4옴이고 여기 4옴이니까, 여기 6옴이니까 4옴 4옴 하면 얼마예요? 절반이죠. 2분의 V가 되죠. 뭐 여기가 VA라고 하면은 2분의 VA가 되고 여기도 2분의 VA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RX가 10옴이라 그랬죠. 그러면 이것도 이 R4는 6옴이 나와야 정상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RX가 10 플러스 15분의 10 곱하기 15죠. 그러면은 25분의 150 하면은 6옴 나오죠. 그러면 여기도 6옴이다. 그럼 6옴이랑 그러면은 형태가 어떻게 되냐면은 이런 식으로 되죠. 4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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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류가 안 흐르니까 끊긴 거랑 같고, 그 다음에 6옴, 6옴. 그러면은 12옴이랑 8옴이랑 병렬한 거랑 같습니다. 그쵸? 그러면은 12 곱하기 8분의 12 더하기 8분의 12 곱하기 8이죠. 그러면은 20분의 아니지. 오픈이 아니라 전류가 안 흐르니까 여기 전압이 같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네요. 여기 전압이 두 개 같으니까. 그럼 이런 식으로 된 거랑 같습니다. 그럼 이거는 4옴이랑 6옴 병렬한 거를 두 개 붙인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4, 6, 4, 6 이렇게 되죠. 4옴이고 22고 4옴이랑 6옴이랑 병렬하면은 4 플러스 6분의 4 곱하기 6, 4, 6에 24, 아니 10, 그 다음에 24니까 2.4. 그럼 여기 전체는 4.8옴이네요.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여기 전압이죠. 여기 전압.
여기 전압 VO죠. 그러면은 4 플러스 2.4 더하기 2.4분의 2.4 곱하기 22 이렇게 하면 되죠. 맞죠? 그러면은 이게 4.8이고 8.8분의 2.4가 되죠. 곱하기 22 가면은 88분의 24 곱하기 22 이렇게 하면은 4만 남죠. 그러면은 VO는 6V가 되게 됩니다.